안녕하세요, 여행기자입니다. 정말 꾸준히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알고리즘이라는 게 정말 좀 알 수가 없네요. 어떤 단어는 좀 사용하면 안 되고 어떤 내용은 좀 말하면 안 되는, 그래도 꾸준히 좀 올리고 알고리즘과 관계없이 꾸준히 제 생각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환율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해당 내용을 느낀 건 제가 시월 달부터 좀 느꼈는데요. 물론 주식을 잘 알고 계시는 경제 전문가분이나 내지는 뭐 주식 투자를 잘 하시는 주식 유튜버분, 트레이더분, 정치, 경제, 사회를 다루시는 여러 유튜버분들이 요새 많잖아요. 세상에 참 좋아졌더라고요. 어, 사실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걸까? 이게 좀 이상한데? 사실 제가 경제학을 전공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확신이 좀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데 그분들을 좀 보고 좀 더 확신을 느꼈고, 한 십이월 중순쯤 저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한 국민연금 생각을 하는데, 환율이 뭔가 천사백팔십사 원쯤을 건드리면 알 수 없는 힘이 환율을 천사백육십 원쯤으로 돌려놓고 다시 천사백팔십칠 원을 찍으면 또 알 수 없는 힘이 환율을 다시 내려놓고 이거를 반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쇼만 치고 누군가는 그걸 방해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확 들고요. 오늘 같은 날은 좀 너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좀 티나게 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경제를 전공하거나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하는 지역이 미국이다 보니까 한 십오 년간 거의 매일같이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환율창을 보는데 누가 봐도 좀 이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 문제가 요즘에 환율에 대한 영상이 많으니까 그냥 미국이랑 한국의 환율만 문제인 줄 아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뭐 태국 바트고 중국 위안이고 파운드고 유로고 다 올랐습니다. 원화만 하락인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를 저는 일하면서 사실 처음 보거든요. <laughs> 이것에 대한 이유는 경제 유튜버 하시는 분들 걸 보시고요. 저는 뭔가 쎄하잖아요. 이거 지금 누가 봐도. 그러니까 제가 아이엠에프를 겪은 세대라 그런지 일단 <laughs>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달러로 바꿔놨는데 제 생각이 좀 틀렸으면 좋겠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러다가 한 천오백 원이 넘어서 갑자기 어어어 하다가 진짜 이천 원까지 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이엠에프 때 리먼, 계엄 때 말고는 한 적이 없는 뭐 외환 당국이 갑자기 회의를 하고 기업들에게 달러를 내놓으라고 하고 안 내놓으면 세무조사를 한다 그러고 뭐 키움증권 같은 증권사 해외 주식 영업에도 엄포를 놓고 뭐 마케팅을 다 내려라 뭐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공산주의처럼 좀 정말 심각한 것 같은데 사실 이런 내용은 뉴스엔 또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한국은행 총재가 뭐 일도 안 하고 돈도 없어서 결혼을 못하는 이십, 삼십 대 젊은 해외 투자 때문에 환율이 올랐다 그러고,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잖아요. 금융 지식이 없어도 금융 지식이 없어도 지금 뭔가 나라가 크게 바뀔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서학개미가 환율 상승의 원인 중에 정말 일부가 될 수는 있겠죠. 그게 뭐 팩트니까요. 그런데 왜 서학개미가 탄생을 했고 왜 미국 채권을 사고 왜 미국 주식을 사게 되었느냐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물고 이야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서학개미는 원인이 아니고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 환율 천오백 원 되어도 뭐 걱정 없다고 했다가 한 이 주 지나서 천사백팔십 원 돌파하니까 좀 걱정이 심하다고 하고 좀 오락가락 하는데, 사실 이분 삼십 대 경제학과 교수도 하셨던 분이고 엘리트이신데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좀 이해가 가지는 않습니다. 뭐 지금 대본을 쓰는 와중에도 환율이 진짜 막 널뛰기를 하고 난리도 아닌데 음, 진짜 한번 보시죠. 다시 제 본업으로 돌아와서 사실 보통 해외여행을 가면 물론 미리 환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조금 비싸지만 큰 돈은 아니니까 소액 정도는 공항에서 환전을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여행을 보통 사 개월 전에 예약을 하니까 저희가 지금 현 시점에서 어느 공항 환율이 이렇습니다. 어디를 보내든 지금 공항 환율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공항이니까 비싸지 않냐 하실 수 있지만 보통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은행에서 달러 살 때 기준보다 조금 더 나오는 경우인데 이건 뭐 저도 처음 봅니다. 자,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하와이 가시는 분이 천삼백오십 원일 때 예약했다가 십이월쯤 되니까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 이래버리니까 계획이 다 꼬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달러도 달러인데 이게 위안화 보고도 놀랐거든요. 저희가 보통 장가계, 태항산, 뭐 북경 여행을 보낼 때 위안화가 백육십 원대거든요, 보통. 저게 공항 기준이고 은행 매매가 한 이백팔 원, 지금 살 때 기준이 이백이십 원인데 이 위안화가 이렇게 오르면 뭐 당장의 식당에 뭐 김치나 이런 것도 바로 오를 거고, 왜냐하면 알게 모르게 중국산 쓰는 게 많잖아요. 물가 자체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반영될 것 같은 느낌이라 이러다 보니 해외를 가도 손님분들이 요즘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진짜 자주 하세요. 다들 원화 가치가 너무 폭락을 하니까. 그러니까 심지어 태국은 지금 캄보디아랑 전쟁을 하는데 바트가 오십 원대더라고요. 기존에는 한 삼십삼 원에서 삼십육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바트가 진짜 체감이 많이 되고 베트남 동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여행지 자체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심지어 저희 손님이 다낭 가서 원화를 교환하려고 하니까 이거 필요 없다, 가치도 없다, 이거 달러 달라 그러고 현지, 현지 그 직원이. 와, 이게 단 몇 개월 만에 이래버리니까 여행사 관점으로 보면 예전에 유럽 애들이 미국 애들을 질투를 좀 하는 편이거든요. 미국 애들이 유럽 와가지고 와 유럽 싸다 뭐 하면서 이렇게 쇼핑하고 돌아다니니까 싫어하는데 이 기세로 이게 좀 유지되면은 조금 더 있으면 동남아 친구들이 와 한국 엄청 싸다 하면서 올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게 환율이 계속 진짜 이 상태를 유지하면 수입 물가가 오르는데 그땐 진짜 터키 같은 나라가 바로 따라가거든요. 제가 직업 특성상 다른 나라 인솔을 가거나 보내거나 그래도 직업 때문에 해외를 좀 볼 일이 있어서 체감이 저만 느끼나 했는데 이 정도면 일반적인 나라에서는 뭐 네팔이나 네팔 시위처럼 내지는 프랑스 시위처럼 좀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정상인데 좀 너무 조용하고 이런 게 좀 적응이 안 돼서 뉴스도 안 나오고. 왜냐하면 보통 우리나라 분들은 예적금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하셔도 어 뭐 미국 주식보다 우리 국내 주식을 좀 보통 우리나라 기술주 위주로 하시는 편이니까 달러가 여기서 이제 좀 하향세로 가면 좋을 텐데 지금 예적금으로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가 삭제가 된 거니까 상황이 진짜 많이 안 좋은 걸로 보여지거든요. 또 기업들한테 이제 달러를 내놓으라고 하는데 이게 어 뭐 제가 나이가 좀 나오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달러를 일단 보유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무턱대고 정부를 도왔다가 예전 엘지 반도체 사례를 봤으니까 이번에는 잘 안 따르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엘지 반도체에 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지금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아이엠에프 때 엘지가 엘지 반도체를 대기업 점, 그 재무 건전성 개선을 위해서 정부 주도 빅딜로 현대로 넘기고, 현대로 넘긴 그 이후 아이엠에프 부실로 현대전자가 쓰러지고 이천일 년에 하이닉스로 바뀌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 에스케이가 인수하여 지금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되었는데, 대기업들이 어떠, 어쨌든 이러한 사례를 봤는데 정부가 압박을 한다고 내 달러 여기 있습니다 하고 줄까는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돈 있는 <laughs> 사람들이 더 독하고 좀 진합니다. 영상을 만드는 중에 처음에 말씀드린 국민연금 연기금이 백 퍼센트 들어갔네요. 보니까 거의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네요. 거의 천사백팔십사 원 정도 이쯤만 되면 끌어내렸네요. 그러니까 뭐 이유는 뭐 경제 쪽 주식 쪽 전문 유튜버 분들의 내용을 들으시고요. 경제 유튜버 분들의 의견을 더해서 여기에 추가로 얹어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십이월 삼십일일 환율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날의 환율이 얼마로 끝나냐가 중요하니까 이번에 연기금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방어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행, 여행사도 연말에 마이너스 행사를 뭐 플러스 행사 이렇게 얹어가지고 위에 보고할 때 이쁘게 좀 우리가 잘한 것처럼 보고를 하는데 비슷한 그런 게 아닐까. 특히 공무원 이런 행사를 제가 맡으면 여행사보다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좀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좀 연말에 천사백오십구 원으로 끝내면 천사백오십구 원으로 마무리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생각하고 행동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말에 좀 낮게 마무리하고, 보통 연초에 회사의 어떤 그 시작할 때 팀, 어떤 팀별로 뭐 자금이 입금되잖아요. 연초에 환율이 약간 내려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약간 고려하고 지금처럼 연기금까지 동원해서 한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근본적인 문제인 돈 풀기나 금리 인상을 안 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연말 크리스마스 달러 할인 이벤트? <laughs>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지금 달러 환전할 때 같은 지금이 달러 환전할 때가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미국이나 영국 기준금리가 삼 점 칠오 퍼센트인데 몇 년째 금리가 낮으니까 이 낮은 상태가 오래돼서 더 환율이 오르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엠바고 때문인가 이것도 영상 만들 때 여-, 그 내용이 올라온 건데, 서학개미 해외 주식 팔면 세금 깎아준다. 와, 진짜 이거 보고는 진짜 개 극혐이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는데, 요지는 해외 주식 팔아서 국내 복귀를 하면 양도세 일 년 비과세인데 일 분기 복귀 시 백 퍼센트, 이 분기 팔십 퍼센트, 하반기 오십 퍼센트 이거이더라고요. 이거 보고 진짜 아, 이 사람들은 지금 문제 해결 방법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악 물고 내년 유월 지방선거까지만 버틸 생각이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어요. 그러니까 좀 욕을 먹더라도 금리를 올리고 돈 풀기를 좀 멈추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생각을 안 하고 다음 임기에 넘기면 그만이라는 약간 요행만 바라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런 걸 쓰면은 막 정치병 환자들 오는데, 저는 빨간색 파란색 다 싫어하고 이전 정권 둔촌주공 피에프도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보고 보수고 둘 다 내 임기만 아니면 됨 이라는 마인드. 그리고 이게 보니까 분명히 지방선거 끝나면 천오백 원 환율 어쩔 수 없다. 이건 이제 국민연금으로 막아야 한다.
국민연금 지돈도 아니고 이런 뭐 뻘소리 할 것 같고, 그리고 위 정책으로 국내로 양도세 절감용으로 들어온 계좌는 자산은 아마 한 일 년 뒤에 금투세 같은 거를 <laughs> 회수할 것 같고, 제 눈에 보이면 경제 전문가 눈에는 더 잘 보이겠죠. 그냥 실제 효과보다는 연기금 써가면서 이걸로 확실히 환율은 해외 주식하는 개인 투자자 때문이다, 뭐 이런 프레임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런 거 정책을 읽어보면은 그냥 돈만, 돈이 많아서 우리 서민처럼 주식을 해본 적이 없어 보입니다. 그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들은 주식을 할 때 보면, 그러니까 국내 주식이 막 태풍, 태풍 노루가 온다고 노루 페인트가 오르잖아요. 국내 주식은. 그러니까 미장은 그래도 뭐 그래 세금 맞고 니네 해로 해, 뭐 니맘 니네 맘대로 해라 해도 수익이 조금 삭제되지만 국내 주식은 원금이 삭제되잖아요. 이번에 포스 그 뭐야 코로나 때 포스코홀딩스 주주총회 때 문 닫아버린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물적 분할 해버리고, 일반인 기준에서는 국내 주식이라는 게 어떤 그 난이도가 헬인데 일반인 시선에선 이게 앞으로 괜찮아, 이게 미래가 있어, 이거는 미장에서는 좀 반영이 됩니다. 근데 국장에서는 그런 생각으로 사봐야 뭔가 터지고 막 알 수 없는 게 계속 일어나고 계속 터지고, 업계는 호황인데 내 주가는 엄청 맞고, 제가 여행사를 다녀서 여행사 매출을 어느 정도 다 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행사 주가를 맞춰본 적이 없어요. 두 번 다시 안 보고 싶죠. 그러니까 신뢰도가 일도 없고, 그러니까 대주주의 이익을 보호한다고 나머지 주주를 손해보는 결정을 몇 년을 보았는데 저걸로 효과를 보려면 미장에서 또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많을까요? 그냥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예금 개념처럼 그냥 생각하고 배당주에 넣은 사람이 많, 많을까요? 좀 이렇게 변화가 심한 시대에 조금이라도 좀 일반 서민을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돈 좀 그만 뿌리고. 이것으로 해당 영상을 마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